자, 일단은 네, 호주 축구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리즈번 대 이제 시드니 에프씨. 자, 우선 이제 브리즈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그리고 이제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두 명이 결장 중입니다. 네, 그렇죠. 어느 정도 좀 팀의 주축이라 볼 수 있는 지금 로드웨일이랑 그리고 조엘킹이 결장 중인 그런 시드니라고 볼 수가 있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볼 수가 있고, 어, 우선 이제 브리즈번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메가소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긴 했지만, 어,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 어, 이제 좀 경기력적으로도 많이 우세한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점유율이나 이제 득점 기회 또한 또 많이 만들면서, 어, 굉장히 좀 괜찮은 그런 경기를 치렀어요. 네. 그래서 보니까 오히려 뭐 이제 브리즈번 입장에서는 무승부가 다소 좀 아쉬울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지 않나 싶고, 어, 그리고 이제 원정팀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경기부터 멜버른 빅토리 상대로 이제 홈에서 이 대 영 패배를 당했고, 어, 특히 좀 그 경기에서는 역습에서 좀 많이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까 시즌 첫 경기부터 좀 좋지 못한 결과를, 어, 만든 그런 시드니라고 네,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제 양 팀의 리그 첫 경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프리뷰를 해봤고, 자, 우선 네, 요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한번 간략하게나마 예상을 해봤을 때, 네, 일단 뭐 양 팀 다 좀 점유율은 좀 비슷하게 가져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이제 양 팀 다 이제 공격 전개는 좋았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도 좀 어느 정도 득점 기회를 좀 만들며 좀 공격적인 좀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일단 뭐 이제 브리즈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원정이긴 해도, 어, 공격 전개가 굉장히 좀 좋으면서 기대 이상의 모습 보였고, 그리고 이제 시드니 같은 경우에도 지난 경기 무득점으로 끝이 났지만, 어, 득점 기회도 많이 만들고 좀 위협적인 장면도 여러 차례 보여주면서 굉장히 좀 공격에서 매서운 모습 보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는, 어, 이번 경기도 좀 공격적으로 약간 흘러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한번 네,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네. 자, 우선 이제 물론 이 두 팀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이제 에프에이컵에서, 어, 맞붙은 적이 있고, 이제 그때는 시드니가 홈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자, 하지만 이제 이번 경기는 이제 그때 경기와는 다르게 이제 홈과 원정이 바뀐 상태고, 그리고 직전 경기 이제 시드니가 약간 멜버른 빅토리 상대로, 어, 어느 정도 좀 진 게 이번 경기에도 좀 악영향이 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봐요. 네. 그리고 이제 브리즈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에서도 원래 강세를 좀 보였던 그런 팀이었기 때문에, 어, 이런 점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이번 경기는 홈에서 브리즈번이, 어, 충분히 좀 좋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크판즈 칠칠사오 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칠칠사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네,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네. 지금 바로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아이고, 팔순호치페이님 반갑습니다. 네. 자, 아무튼 네.
팔순더치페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팔순호치페이님도 별풍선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바로 조합본이랑 네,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이고, 네. 아, 네, 확인했습니다. 네, 팔순호치페이님. 아이고, 오늘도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칠칠사오님과 이제 팔순호치페이님께 이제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어, 한번 쪽지함 확인해 보시고 혹시나 안 오셨으면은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확인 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경기는 좀 홈에서 브리즈번이 좀 좋은 결과를 내도, 어, 좀, 어, 어느, 어느 정도 좀, 어, 좋은 결과를 좀 낼 만한 그런 또 상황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저는 만약에 분석 결과를 봤을 때는 이거는 브리즈번 프랜승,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점 오 기준으로 다득점 양상, 네, 오버 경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팔순더치베이님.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네, 호주 축구 이제 한 경기가 마무리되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j리그 경기, 이제 나고야 대 사간도스. 자, 우선 이제 나고야 같은 경우에는 최근 열 경기 이상 지금 승이 없을 정도로 이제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다가 이제 직전 경기 감바오사카 상대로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어, 지금 흐름 전환에는 성공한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의 좀 경기가 많이 중요한 그런 나고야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사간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홈에서 이제 교토상가 상대로 이긴 거를 제외하면은, 어, 현재 지금 승리한 경기가 없을 정도로 지금 좋지 못해요. 아, 붕짜님 반갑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사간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정에서는 여섯 경기 연속 승이 없을 정도로 지금 원정 경기력이 좋다고 보기는 지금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양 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 자, 우선 이제 경기 양상 봤을 때 이제 나고야가 좀 홈에서 주도권을 좀 가지며 어느 정도 약간 운영할 것으로 좀 보이지만, 여전히 지금 나고야가 공격 전개가 좋지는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이 좀 잘 안 풀릴 가능성도 좀 어느 정도 있어 보입니다. 그쵸.
확실히 이제 시즌 초중반과는 다르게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나고야의 좀 득점력도 많이 저조하고 공격 전개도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아직까지는 좀 나고야의 그런 공격을 믿기는 많이 어려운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나고야 같은 경우에는 뭐 경기를 보면은 이제 페널티 박스 근처까지는 공을 잘 운반하지만 어, 그 이후에는 이제 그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면서 어, 공격에서 좀 다소 답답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어요. 네. 그렇죠. 어떤 그런 약간 지금 네, 나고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사간도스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좀 역습 위주로 좀 공격을 해오는 경우가 많아요. 네. 자, 하지만 이제 나고야가 지금 공격이 안 좋은 대신 그래도 역습에 대한 좀 대처는 어조, 어느 정도 좀 좋다 보니까 좀 생각보다 사간도스 역시 좀 공격에서 고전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 자, 일단 뭐 이제 나고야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에서 이제 오랜만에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흐름 전환을 했고, 그리고 현재 지금 리그 사 위이기 때문에 어, 지금 삼 위까지 노릴 수 있는 상황이야, 상황이라서 지금 동기부여도 큰 편입니다. 자, 다만 아직까지 지금 나고야의 폼이 많이 올라왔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네. 그리고 지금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어, 사간도스 상대로 최근 다섯 경기 이 무 삼 패로 어, 굉장히 좀 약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약간 여러 요소들을 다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좀 승패보다는 약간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네, 저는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나고야도 폼이 완전히 올라왔다고 보기도 어렵고, 그리고 사간도스 상대로 상성상 약했기 때문에 요거는 어, 아무래도 승패보다는 고배당으로 햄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안 그러면은 요거 이 점 오 기준은 저득점 라인 볼게요. 언더. 네, 요렇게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팰리스 대 이제 토트넘 경기 해외 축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핵심 공미인 이제 에제가 지금 부상으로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공격에서 지금 전력 누수가 큰 그런 팰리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요 윙어인 지금 솔로몬이 결장 중인 상황이에요.
붕짜짜붕짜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붕짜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네, 조합본이랑 추천표 쪽지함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네, 권유드리고, 혹시 안 오셨으면은 이제, 어, 저한테 쪽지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네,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붕짜님. 네.
자, 네, 어쨌든 이렇게 좀 양팀의 이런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 우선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홈에서 이제 노팅엄 상대로 비기고, 그리고 직전 경기 뉴캐슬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대패를 하며 어, 좀 다소 지금 분위기가 좋지 못해요. 네. 그리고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두 경기 연속 무득점을 기록 중으로 공격 흐름 또한 지금 좋지 못합니다. 네. 보니까 이제 노팅엄과의 경기부터 이제 에제가 좀 빠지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좀 공격 전개가 이전보다는 좀 매끄럽지 못한 그런 팰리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만큼 약간 좀 에제 그런 공백이 좀 커 보인다라고 지금 살펴볼 수가 있고, 자, 우선 이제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삼 연승 중으로 지금 상세를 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지금 리그 단독 일 위에 올라서 있죠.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토트넘이 이렇게 지금 좋은 성적을 거두는 데는 어, 안정적인 수비가 일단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거둔다고 지금 생각이 드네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좀 일 위 자리를 유지할지가 좀 어느 정도 좀 관심 포인트인 그런 토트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네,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뭐 점유율 면에서는 토트넘이 더 우세할 것으로 봐요. 네.
김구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구수님도 별풍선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네. 아이고, 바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네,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김구수님. 네, 바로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릴게요. 네. 자, 아무튼 네, 토트넘이 좀 더 점유율 면에서 우세할 것으로 보이고, 어, 안정적으로 좀 템포 조절하며 좀 경기를 운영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팰리스 역시 지금 최근 공격 전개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어, 현재 지금 수비가 좋은 토트넘 상대로 어, 공격에서 좀 잘 안 풀릴 가능성도 네, 충분히 좀 있어 보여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는 다소 좀 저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가능성이 있는 네, 경기라고 지금 볼 수 있네요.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제 최근 세 경기 모두 토트넘이 승리했을 정도로 이제 팰리스한테 상성상이 강했기 때문에 어, 이런 약간 상성까지 고려를 하면은 그래도 원정이긴 해도 어, 토트넘이 좀 좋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를 봤을 때 그래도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토트넘 사이드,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요거는 햄무도전, 그리고 요 이 점 오 기준은 네, 언더 볼게요. 네, 저득점 라인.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팰리스랑 이제 토트넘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로나 대 이제 셀타비고.
자, 우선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셀타비고는 어느 정도 전력 누수가 좀 큽니다. 일단 주전 골키퍼 한 명, 그리고 지금 수비수가 지금 두 명 정도 결장 중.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로나에 비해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전력 손실이 큰 그런 셀타비고라고 볼 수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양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확인했고, 우선 이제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연승 중으로 이제 상승을 타고 있고, 그리고 직전 경기 알메리아 상대로 이제 이 대 영으로 지던 경기를 이제 오 대 이까지 만들면서 저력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쵸. 거기가 이제 직전 뭐 알메리아전에서 지로나가 좀,
개빠른 고양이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개빠른 고양님 구독 일 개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쵸. 그러니까 일단 뭐 이제 직전 어 이제 알메리아전에서 지로나가 좀 무기력하게 질 수 있었던 경기를 이제 역전시키면서 어 이번 시즌 이제 운으로 지금 리그 최상위권에 있지 않았던 걸 좀 보여준 경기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어 여전히 지금 기세가 무서운 그런 지로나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여섯 경기 연속 지금 승이 없는 만큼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셀타비고는 지금 최근 매 경기 즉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할 만큼 지금 수비가 좋지 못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 주전 골키퍼의 그런 비아르가 없다 보니까 어, 셀타비고의 수비가 이전보다 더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 점도 어느 정도 좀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네요. 네. 자, 우선 뭐 요거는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아무래도 지로나가 홈에서 점유율을 더 높게 가져갈 가능성이 있고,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이 경기는 좀 빠른 템포로 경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네. 왜냐하면 이제 지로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격 전개가 굉장히 좀 빠르고, 그리고 셀타비고도 공격 전개가 좀 굉장히 좀 빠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빠른 템포로 좀 진행될 가능성도 좀, 어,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지로나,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좀 최근에 역습에 좀 많이 취약하다 보니까 어, 현재 좀 역습 전개가 좋은 셀타비고 상대로 어느 정도 좀 실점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셀타비고 역시 지금 전체적으로 수비가 많이 취약하다 보니까 어, 공격이 지금 많이 물이 오른 그런 지로나 상대로 좀 실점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 팀 다 좀 어느 정도 득점 기회를 좀 만들면서 좀 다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 네. 자, 그래도 이제 뭐 승패를 본다면은 지금 뭐 흐름이랑 경기력, 어, 지금 굉장히 좀 좋은 그런 지로나 사이드를 보는 게, 어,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네, 승패로 본다면 지로나 승, 그리고 요거는 이 점 오 기준으로 네, 오버사이드 보는 경기, 네, 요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네. 지로나 승에 이 점 오 기준 오버.
자, 이렇게 이제 지로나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보훔 대 이제 마인츠. 자, 우선 이제 보훔 같은 경우에는 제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 이제 좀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 대신에 이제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 시작 전부터 좀 기존 전력들의 그런 부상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어 지금 결장이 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 누수들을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렸고, 자, 우선 이제 보훔이랑 마인츠 두 팀 다 지금 현재 분데스리가 최하위권 팀으로 아직까지 지금 리그에서 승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양 팀 다 지금 지난 시즌에 비해 지금 경기력이 좀 현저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네, 여 경기도 네, 일단 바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우선 뭐 양 팀 다 이제 공격적인 그런 플레이를 하면서, 그리고 또 수비 또한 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난타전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쵸. 그러다 보면은 뭐 자연스럽게 템포 또한 좀 빠른 경기로 진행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어, 어느 정도 빠른 템포로 좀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네, 요 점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만 해도 이제 보훔이 홈에서 강세를 보였던 팀이었지만, 어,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훔이 홈에서 경기를 치러도, 어, 지금 홈 이점을 전혀 못 살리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홈에서 지금 뭐 승도 없고, 그러면서 뭐 경기력도 특출나게 뭐 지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도저도 아닌 그런 약간 보훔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양팀 다 현재 지금 최악의 성적을 거두고 있긴 하지만 이제 보훔과 달리 이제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근 좀 경기력적으로 조금씩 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최근 보훔 상대로 마인츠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 요 경기는 뭐 승패를 봐야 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마인츠 사이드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거의 지금 뭐 <laughs> 네. 똥 대 설사라고 하면은 그래도, 어, 똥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네, 요거는 뭐, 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요거는 저 마인츠 프렌승 쪽 볼게요. 마인츠 프렌승에 네, 고배당으로 한번 무승부 도전 경기. 네, 그리고 어느 바로 네, 접근하려면은 저는 네, 요거는 오버사이드. 네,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인츠 프렌승 무승부에 이 점 오 기준 오버. 아이고, 세, 어, 이거 누리당님 반갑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보훔 대 이제 마인츠가 마무리되었고, 이제 제노아 대 이제 살레르니타나.
자, 우선 이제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핵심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아, 개그라님 반갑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 핵심 공격수인 지금 레테기가, 어, 이번 경기 지금, 어, 출전 유무가 아직 불확실한 상태고, 아이고, 개그라님 별풍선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개그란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방금 이제 쪽지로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네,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아이고, 오늘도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개그라님. 네. 자, 그리고 이제 살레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요렇게나마 좀 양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이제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밀란이랑 아탈란타 상대로 이제 연달아 패배하면서, 어, 현재 뭐 흐름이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다소 흐름이 안 좋은 그런 제노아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살레르니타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리그에서 아홉 경기를 치렀는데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을 정도로 지금 경기력이 좋지 못하고, 어, 특히 이제 수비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살레르니타나도 뭐 최근 매 경기 뭐 멀티 실점 이상을 좀 기록 중으로 전반적으로 좀 수비가 많이 안 좋아요. 네. 그러니까 요 점도 어느 정도 좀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네요. 네. 자, 일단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이제 뭐 양팀 다 이제 볼 점유율이 좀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점유율은 어느 정도 엇비슷하게 가져갈 것으로 봐요. 그리고 양팀 다 이제 공격적인 그런 좀 플레이를 주로 하기 때문에 네, 뭐 이번 경기도 어느 정도 또 공격적인 경기 양상으로 네, 흘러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살레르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지금 더더욱 빌드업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 살레르가 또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가기는 좀 다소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빌드업적으로 좀 잘 안 풀리는 그런 살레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더 유리한 양상, 유리한 쪽은 약간 제노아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지금 현 상황에서 지금 뭐 한 번도 이기지 못하고, 게다가 좀 수비도 많이 좋지 못하고, 빌드업 또한 지금, 어, 별로인 그런 살레르를 보기는 많이 좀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어, 그래도 제노아 사이드를 보는 게, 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 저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제노아 승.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한번 배, 배당 대비했을 때 이 점 오 기준 오버 도전해보는 경기. 네, 요 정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노아 승의 이 점 오 기준 오버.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레르몽 대 이제 니스 리그앙 경기. 자, 우선 클레르몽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네. 그리고 이제 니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지금 공격수 한 명이 지금 결장 중입니다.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 우선 이제 클레르몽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이제 계속해서 승이 없다가 어, 직전 리옹 상대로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어, 드디어 이제 리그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클레르몽 입장에서는 이제 직전 경기에서 전환된 흐름을 어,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가는 게 지금 중요하지 않나 싶고, 어, 그리고 이제 원정팀 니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리그에서 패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기세가 좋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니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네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좀 기록할 정도로 단단한 수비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현재 이제 뭐 리그앙 내에서 유일하게 지금 패가 없는 팀이 니스라고도 지금 볼 수 있죠. 어, 그만큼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네, 그런 네, 니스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이런, 어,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 네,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일단 뭐 니스가 원정이긴 해도 좀 템포 조절하면서 경기를 좀 주도할 것으로 봐요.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님투, 어, 니스 같은 경우에는 좀 침투나 아무래도 좀 연계 플레이가 좀 좋다 보니까 약간 이런 약간 공격 패턴을 통해 클레르몽의 좀 수비를 좀 공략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하지만 다만 어, 지금 현재 클레르몽이 원정과는 달리 최근 홈에서는 이제 좀 실점이 적으면서 어, 다소 지금 수비에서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그쵸. 그리고 지금 니스가 성적은 좋긴 하지만 어, 득점력이 그렇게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어쩌면은 좀 니스가 공격에서 삽질하는 경우도 좀 염두를 해둬야 되지 않나, 네, 싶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지금 니스가 성적은 좋지만 어, 득점력은 지금 좀 많이 아쉬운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약간 요 점도 좀, 네, 고려 상황이라고 보고, 물론 뭐 이제 현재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니스가 더 좋긴 하지만 어, 최근 이제 클레르몽이 리옹 상대로 이기면서 흐름이 전환된 상태고, 그리고 현재 지금 니스의 저조한 득점력, 그리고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지금 최근 세 경기 모두 니스가 클레르몽 상대로 졌을 만큼 상성상 좀 많이 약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좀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어, 낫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를 봤을 때, 네, 그래도 만약에 니스가 이긴다고 하면은 뭐 대승보다는 한 일 점 차 정도의 승.
아니면은 이제 상대 전적이나 이런 아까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클레르몽이 좀 비빌 수도 있다 하면은 네, 한번 그래도 무승부 도전 경기, 네, 요, 요 정도로 한번 보도록 하고, 안 그러면 이거는 이 점 오 기준은 언더, 네, 저득점 라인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니스 햄무 오알무, 안 그러면 이 점 오 기준 언더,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해외 축구 경기네요. 네. 이제 비테세 대 즈볼레. 자, 우선 비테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즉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아무튼 네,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확인할 수가 있고, 우선 이제 비테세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이제 경기력이 많이 안 좋아진 상태고, 그리고 최근 홈에서 세 경기 연속 무득점을 기록 중으로 어, 지금 홈에서 비테세 같은 경우에는 골 가뭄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빌드업도 좋지 못하고, 그리고 특히 지금 홈에서는 골 결정력이 좀 아쉽다 보니까 지금 득점력도 별로 좋지 못한 그런 비테세라고 볼 수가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최근 삼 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타다가 이제 직전 경기 엑셀시오를 상대로 원정에서 사 대 이 승리를 거두면서 어, 지금 흐름 전환에 성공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을 드렸고, 자, 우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제 비테세가 즈볼레 상대로 이제 최근 세 경기 기준 전승을 거뒀을 정도로 강한 면모를 보였지만, 이제 그때와 다르게 현재 지금 전력이나 경기력이 모두 안 좋아진 비테세이기 때문에 어, 이전 경기들과는 좀 다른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고 봐요. 네, 그렇죠. 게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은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좀 최근 홈보다 원정에서 경기력이랑 성적이 더 좋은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비테세는 뭐 예전에 비해서 지금 많이 어, 내려온 상태고, 그리고 이제 즈볼레는 지금 원정에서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어, 요런 약간 점들을 고려했을 때 어, 즈볼레가 이제 원정에서는 좀 쉽게 무너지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는 지금 비테세 정배가 별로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이거는 즈볼레 사이드. 네, 안 그러면 이제 고배당으로 한번 무승부 도전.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즈볼레가 어, 상대 전적 봤을 때 최근 비테세 상대로 이긴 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만약에 도전을 한다면 어, 역배승보다는 무승부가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무승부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아무튼 네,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어, 오늘 축구 분석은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분석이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아이고 소지사랑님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